음, 오늘은 딸기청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첫 도전이네요. 첫 도전. 원래 여름 되면 딸기 갈아 먹으려고 놔둔 건데 그냥 딸기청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되게 쉽더라고요. 망했어, 망했어요. 아, 망했다. 통이가 한 개 없는데 어떡하지? 딸기랑 설탕이랑 일 대 일이라고 했으니까 원래 딸기를 이런 거 비슷한 걸로 해서 갈아야 된다고 하는데 설거지거리 나오니까 나는 패스! 그냥 통째로 갖다 붓습니다. 아, 근데 갑자기 또 망했는데 설탕이 또 모자라는데 집에 있는 설탕 있는 걸로 일단 때려볼게요. 아, 내가 이래서 요리하는 거 제일 싫어한다니까요. 아, 짜증나. 그래도 비닐 장갑으로, 장갑으로 약간 으깨줍니다. 아, 맞다! 아, 맞다, 맞다. 레몬, 레몬즙 뿌리라 했다, 레몬즙. 으깨고 보니까 별로 양이 안 돼가지고 그냥 이런 그릇에 담기로 했어요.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상관없음. 요거트에 타 먹어야지. 짠! 첫 번째 요리. 아, 백설탕 있어야 되는데 우리 집은 백설탕을 안 써가지고. 음, 딸기청. 다음에는 과일을, 요즘에 과일 맛있는 거 많으니까 조금 철이 지난 거는 내가 청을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.